구독하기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요리 쿡맘이에요. 오늘은 시원하면서도 칼칼한 동태알 홍합탕을 만들어 보았는데요. 홍합탕 일반적으로 다 아시잖아요. 홍합탕에 동태알을 넣어서 먹으면 어떨까 하고 만들어 보았는데요. 정말 국물이 끝내주더라고요. 알탕의 담백한 그 맛과 홍합에서 나오는 시원함이 묻어나와서 정말 맛있더라고요. 겨울철에 저렴하면서도 손쉽게 구할 수 있는 푸짐한 홍합과 동태알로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동태알 홍합탕을 만들어 보자고요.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홍합은 이렇게 수염을 제거해주세요. 수염은 지저분하기도 하고 다듬어서 먹는 게 좋아요. 수염을 제거한 다음에 깨끗이 물로 헹궈주시고요. 깨끗이 씻은 홍합은 홍합이 잠길 수 있는 정도만 물을 넣어서 준비해주시면 됩니다. 대파와 청양고추는 썰어주시고요. 동태알은 마트에서 5,000원 주고 구입했어요. 터지지 않게 흐르는 물에 살살 씻어서 준비해주세요. 동태알은 오메가3 지방산이 함유되어 성인병에도 예방할 수 있는 효능이 있다고 하네요. 물을 넣고 홍합탕이 끓어오르기 전에 동태알을 넣어주세요. 여기에 다진 마늘, 후추, 국간장을 넣어주세요. 동태알이 익을 수 있게 이렇게 홍합 사이로 넣어주셔가지고 익혀주시면 되거든요. 끓어오르면 소금을 살짝 넣어주세요. 어느 정도 간을 맞을 거예요. 이렇게 끓이다가 국물을 드셔보시고 밋밋하다고 생각하시면 국간장을 조금 더 넣어서 감칠맛을 맞춰주시고요. 너무 싱거우시면 소금으로 더 넣어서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. 간을 맞추셨으면 대파와 청양고추를 넣고 뚜껑을 덮어주시면 됩니다. 대파와 청양고추는 숨이 죽으면 뚜껑을 열어주시고요. 홍합은 뚜껑이 열리면 다 익은 거라서 오래 끓이면 홍합이 맛이 없기 때문에 5분 이내로 끓여서 꺼주시는 게 좋아요. 뽀얀 육수는 금방 나오기 때문에 동태알이 가지고 있는 담백한 육수도 진하게 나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추운 겨울에 딱 먹기 좋은 탕이고요. 소주 안주로도 너무 좋아요. 밥 먹을 때 국물이 필요한 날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정말 끝내줍니다. 홍합의 탱탱한 식감과 동태알의 포슬포슬한 식감이 좋고요. 국물도 동태알에서 나온 시원함과 홍합의 시원함이 나와 국물이 정말 맛있답니다. 소스에 꼭 찍어 먹어보세요. 속이 든든할 것 같지 않나요? 꼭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 버튼 꾹 눌러주세요.